마담 빠담. 안녕하세요. 마담 빠담의 마담 말입니다. 오늘은요, 정말 근사한 곳에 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진작가 일 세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귀한 분을 모셨고, 귀한 분께서 또 귀한 사진전, 전시회 여러 가지를 지금 준비하셨는데 인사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우리 마리 씨가 귀한 분이라는데 전 귀한 거 없고요. <laughs> 여기 이 백이십사 분 플러스 그분들이 귀한 분, 분입니다.
음. 아우.
예.
정말 그 한 분 한 분을 너무 소중하게 피사체에 대한 애정을 담뿍 담으셔서 찍어주셨어요.
음,
오늘 이런 자리에 백이십사 인을 찍게 되신 동기는요?
예, 제가 이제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사진 문화는 없어지고 그 핸드폰으로 모든 것을 기록하는 기록 문화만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사진을 오래 한 저로는 그게 뭔가 문화의 역사가 끊어지는 기분.
자, 이런 시기에 우리 내가 뭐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를 옛날 십구 세기 방식으로 오토크롬이라는 아주 그 초기적인 사진 감광제를 갖고, 그건 사실은 우리가 사진 인화, 재래식 필름 시대에 인화를 하는 건 그 오토크롬 방식입니다. 붉은색은 감광을 않고 청색만 감광하는 그것이 인화지인데, 인화지 그런 기법이 옛날 십구 세기에서는 그런 기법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필름도 그렇고. 그래서 그 방식으로 아주 초기적인 형식으로 뭔가 재현해보자. 아, 인물을 재현하고 또 인물도 유명인 텔레비에 자주 나오는 분들이 아닌 평상 진짜 한국을 지켜나가는 분들의 얼굴을 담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이번 전시의 목적입니다.
와.
음.
근데 어려운 말씀 하셨지만 아날로그 방식으로 사진을 촬영하신다.
음. 음.
그렇게 이해해도 됩니까? <laughs> 저희, 저희는 문외한이니까.
<laughs> 그, 예, 아날로그와 디지털 그 이전에 그야말로 옛날식으로 보자기를 뒤집어 쓰고 찍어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재현해 본 거죠.
음, 음. 근데 저도 참여를 하도록 영광스러운 기회를 주셨는데 저는 솔직히 여자니까 디지털 카메라에 찍히면 포샵도 되고 좀 갸름하고 이러는데 정말로 제 있는 그대로를 보게 돼서 재밌기도 하고 그다음에 저한테는 굉장한 의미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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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대로가 아마 포샵한 것보다는 더 나을 겁니다. <laughs> 음.
<laughs> 그렇게 봐주시니까. 근데 사진을 정말 오랫동안 평생 하셨어요.
네.
어떻게 그렇게 사진의 매력에 빠지시게 되셨어요?
그거는, 어, 저는 하루하루 지금도 찍는 게 사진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어, 요즘도 좋은 카메라 하나 사면 벽에 옆에, 어, 어, 두고 자고 그 생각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는, 집에서는 쫓겨나게 생겼고.
두고. 네. 아, 어린아이 같으시네요. <laughs>
그래서 그 아예 매력에, 사진의 매력에 가다 보니까 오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왔습니다.
음. 근데 초반에 저희 그 여성지의 음식, 뭐 인물 사진부터 시작해서 처음 시도해본 그 프로젝트들이 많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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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시면서 즐거우셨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저는 그 실질적인 인간으로서의 선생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이제 일종의 기계공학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메커니즘을 좀 이해하고, 그리고 화학적인 그런 과학적인 거를 이용해서 다른 사진 하는 분들이 해온 그거와 달리 과학적인 부분으로 어프로치를 먼저 했습니다.
음. 아, 네.
예, 그리고 그다음에 거기에 이제 예술이는 창작이라는 게 어떻게 접붙여지느냐를 한 것이 결국은 문학도가 됩니다. 저는 문학을 좋아하고 일제시대에 우리의 고민들을 담은 그 옛날 단편 소설, 그리고 육이오 직후에 그 처절한 삶의 이야기를 담은 그 한국의 단편 소설을 갖고 사진의 오브젝트가 될 수 있었죠.
음. 음.
그래서
아니, 그러다 보니까 문학적인 감성도 풍부하시지만 유머 감각도 <laughs> 대단하세요.
음. 아, 뭐, 지, 유씨의 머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외국 생활도 오래 하셨잖아요.
아, 뭐, 네.
외국에서도 활동 얘기를 좀 해주시죠.
아, 외국에서는 이제 제가 어쩌다가 이제 이십 년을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 사-, 시장에서 광고 사진을 하게 됐었어요.
음.
그래서 뭐 어쩌다 또 royal photography는 왕을 찍게 되면서, 어, 그분이 그 자기의 초상을 내가 찍은 사진으로 이제 그분 관할에 있는 지역의 모든 영업 장소에 그 사진을, 왕과 왕비 사진을 붙이게 되는데 그 사진을 제가 찍음으로써 오피셜, 아, 독점했다면 이상하잖아.
음. 와우. 아, 그럼 독점을 하신 거네요.
<laughs> Royal photographer는 어, 그런 게 되죠.
<laughs> 예. 아, 예.
그러니까 왕실을 안 찍는다고 해서 로얄이 아니라 공식적인 영상 그, 그걸 찍을 수 있어야 그 왕실 사진가가 되는 거죠.
아우. 어, 대단한 국위선양을 하셨어요.
국가가 저보다 위죠.
<laughs> 이번에 또 최근에 대통령상도 수상하셨죠?
<laughs> 혹시 갈 길 잃어서 저한테 오지 않았나 그래.
<laughs> 아니, 제, 제가 할 길로 왔는데요, 상이.
그러니까 과분한, 아, 과분한 상을 받았죠.
음, 무슨 의미였습니까?
네. 어, 제가 이제 광고 사진을 많이 했으니까 광고 산업을 진흥, 진흥시키는데 뭐 공로자다 하는 의미도 그런데, 어, 아니, 그, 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사진 찍다 보니까.
음. 음. 음, 받으실 만합니다. 적임자셔. <laughs> 자, 그러면 선생님께 피사체는 무엇이다?
네. 네. 피사체는 모든 게 나의 투영이다. My reflection. 아, 내가 어떤 인물을 찍거나 어떤 풍경을 찍거나는 객관적으로 내 상식 선에서 대상을 보게 되는 거니까 내 양식 그대로. 그러니까 부족할 수도 있고 수도 있다.
음, 넘칠 수도 있고 페르소나.
이, 예, 예.
아, 자, 그러면 작가님께도 많은 분들이 좀 부러움의 대상이기도 하지만 또 따라가고 싶은 롤모델일 수도 있어요. 그런 중년 이후의 삶을 좀 더 재밌게 살고자 하는 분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이야기.
오케이, 롤 모델이다. 그거는 저는 진짜 고맙고 황성호 그렇지. 근데 한 가지 일에 전념하다 보니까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고 빠지는 분이 많아요. 근데, 어, 모든 분들이 열심히 하시는 그거에 한번 빠지시는 거는 좋지만 옆도 좀 봐가면서 빠지시, 저, 저 모양 그렇게, 그렇게 폭삭 빠지지 말고 그래야 인생이 이렇게 따뜻해지는데, 저는 지금 구십을 바라보면서도 내가 잘 누군지 철이 없어갖고 잘 몰라.
음. 철 드시면 안 되는데요.
<laughs> 그래서 무거워지지 사람이.
예. <laughs> 자, 오늘 전시회에 오신 백이십사 인 분들에게 한 말씀.
음. 제가 선택한 분들이 아니라 저를 선택해 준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누구나한테나 찍힐 수 있지만 그래도 유재력한테 아, 찍혔다 하는 그, 그걸 가지신 분들에게 정말 감사한 말씀 드리고, 제가 백이십사 분뿐 아니라 뭐든 제가 찍을 수 있는 한국인은 다 찍고 싶습니다.
음. 앞으로.
그래서 어떻게든지 자기의 모습을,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한 면에다 남길 수 있는 기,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두 번째 할 때는 자식한테 아니면 친구들한테 어떤 말을 전달할 건가를 미리 준비하시고, 그래서 제가 찍으면 그 얘기가 멋있게 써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아, 이 마리김씨 모양으로 이렇게 멋있는 글을 남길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셨으면 합니다.
음. 아, 네. 얼굴에서 다 쓰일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그걸 마-, 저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지금 굿이 바라보신다고 얘기했지만 앞으로도 꿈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음.
근데 우리 국민들 전체를 다 찍으실 꿈 말고 또 계획하시는 꿈이 있으실까요?
어, 저는 인도주의 사진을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통해서 도울 수 있는 계기가 되면 무슨 일이든지 하겠습니다.
음.
그 전에 내가 미얀마를 어린이를 위한 그 프로젝트를 했듯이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으면 합니다.
아, 네. 음, 음.
음, 음.
역시 성공한 삶의 기준은 얼만큼 나누고 베푸느냐에 따라서 결정지은다고 했는데 너무 건강하시고 패셔니스타시고 멋지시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진짜
아니, 그거는 멋진 사람 다 죽으면 나도 멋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정말 축하드리고요.
예.
앞으로도 전 국민이 선생님 카메라 렌즈에 담아지는 그날까지 저도 응원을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거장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사진만 잘 찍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상당한 연륜과 시간과 역사를 함께 하고 자기 철학이 있어야만 가능하다, 이런 걸 요즘 많이 배웁니다.
Che bella cosa, naio naria sole, naria serenado, ona tempesta.
자기 일에 충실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건 어떤 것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만들어내는 사람이라서 저는 그냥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빠의 열정은 꺾을 수 없다 저희가 그러거든요. <laughs> 이 연세까지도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것만으로도 어, 저희는 정말 대단하고 늘 이렇게 건강하셔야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건강하시고 이 열정이 계속되시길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젊은 세대한테 유재력 선생님이라는 분은 어, 하나의 브랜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무척 저희한테 귀감이 되고 모범적인 어, 사진 활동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 후배들은 정말로 발끝만이라도 좀 따라갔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전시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 네, 너무 멋지게 잘 들었.